그럼 설공찬 씨가 그렇게 찾아 헤맸던 여동생을 우리 아빠가 찾았다고요?
정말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다 알면서 전부 유린 씨가 계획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이게 다 운명이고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거짓말 같잖아요.
그러게요. 정말 거짓말 같네요. 다른 사람들도 다 거짓말인 줄 알겠네요.
주유린 씨 입으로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전부 다 밝혀요. 지금 이 상황 모두 주유린 씨가 자초한 일이잖아요.
손녀라고 사기친 애를 어떻게 공찬이 짝으로 보겠니?
나와 손주 사이를 갈라놓는 거냐?
주유린 씨, 어떻게 된 일인지 사실대로 얘기해줘요.
그래요. 다 밝힐게요. 그러니까 김세연 씨가 나 좀 도와주세요. 모두 털어놓을 테니까 자리를 마련해 주세요.
무슨 일인데? 나중에 봐. 나 지금 급히 가봐야 할 데가 있어.
주유린 씨에 관한 일이야.
주유린?
오빠가 주유린 씨에 대해 반드시 들어야 할 얘기가 있거든. 호텔에서 기다릴게. 지금 빨리 와.
아니, 네가 그 에비뉴엘 호텔 회장 집안이랑 그 아는 사이라 이거지?
아빠, 그 사람들 만나서 내가 무슨 말을 하던 아빤 잠자코 가만히 있어야 돼. 딸 미쳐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음 꼭 약속해.
알았어, 알았어. 근데 거기 가서 너 무슨 얘기를 할 건데?
거짓말.
주유린에 관한 일이라는 게 뭔데?
급할 거 없잖아. 들어가자. 다들 기다리고 계셔.
오늘 다 같이 중요하게 만날 사람이 있거든.
내 손녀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을 만날 거다.
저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가면 안 돼. 말했잖아. 들어야 할 얘기가 있다고. 2년 전에 한 남자가 절 찾아왔어요. 자기가 에비뉴 호텔 회장 손녀딸을 구한 생명의 은인이라더군요. 그 남자 덕분에 진짜 하나양을 찾았고 할아버지께 가짜 대신 진짜 손녀딸을 돌려드리게 됐어요.
김세영, 너!
이건 모두들 알고 계신 얘기야. 이제부턴 나도 잘은 모르는 얘기고 나머진 주유린 씨한테 들어.
유린이?
주유린이라니?
지금 여기서 이럴 필요 없어. 가자.
아니요. 필요 있어요. 거짓말 그만하라고 했죠? 그러려고요.
이분은
이댁 손녀딸 행방을 찾아준 사람이 우리 아빠예요.
뭐?
저희 아빠가 진짜 손녀딸 행방 알고 있었고요. 저도 예전부터 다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 이 집 들어왔을 땐 몰랐어요. 아빠가 돌아오고 알았어요. 가짜 손녀딸이라고 생일 파티하고 생일 선물로 받은 거 갖다 팔아먹은 날일 거예요.
이게 다 그 집에서 나온 거야?
쫓겨나지 않고 오랫동안 붙어 있으려면 진짜가 어딘지 끝까지 숨겨야 돼. 아빠, 배 타고 잠깐만 숨어 있어.
배?
좋은 옷 입고 좋은 거 먹으며 살다 보니까 정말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작전이 바뀌었어요. 생각지도 못하게 설공찬 씨가 날 좋아한다고 했거든요. 언제 들킬지 모르는 손녀딸 그만두고 설공찬 씨 잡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려면 진짜 손녀를 찾아야 회장님도 못 이긴 척 받아줄 텐데. 그동안 숨겨왔던 걸 내 입으로 말할 순 없더라고요. 저 여자한테 가서 진짜가 어딘지만 말하면 돼. 내 얘긴 절대로 하지 말고. 조심해.
충성.
그래서 김세현 씨를 이용했어요. 진짜만 찾으면 용서도 받고 설공찬 씨랑 잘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회장님께서 너무 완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김세현 씨한테 받은 돈만 먹고 떠난 거예요.
내가 진짜를 찾아준 대가로 돈을 줬단 건 이미 말씀드렸어.
모든 걸 숨기고 잘 살 수 있었는데 김세현 씨한테 다 들켜버렸어요. 죄송해요. 그런데 우리 아빠가 이 집 손녀딸 살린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죄로 고소하지 마시고 한 번만 봐주세요, 회장님.
더 이상 듣고 싶지 않구나. 가보거라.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아빠 가자.
예.
아니, 저, 유린, 어머나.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어?
얼른 가자, 아빠.
가야 돼?
거짓말이잖아. 지금 한 말 모두 거짓말이잖아.
아니요. 다들 나한테 감쪽같이 속은 거예요.
주유린, 아니라고 말해.
내가 왜 설공찬 씨랑 안 된다고 하는지 이제 똑똑히 알았죠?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렇게까지 까발리고 싶지 않았는데 설공찬 씨가 자꾸 들러붙고 김세연 씨까지 자꾸 캐대니까 결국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발 나 좀 그냥 놔둬요.
뭐라고요? 유린이가요?
그래. 걔가 회장님 친손녀를 두고 저희 아빠랑 같이 장난질 쳤던 거래. 세연이한테 들키는 바람에 그 집 식구들 앞에서 전부 실토했단다. 2년 전에는 사람 뒤통수를 후려치고 나가더니만 참 맹랑한 기집애 하나가 멀쩡한 집안을 들었다 놨다 하네.
그럴 리 없어요. 유린이가 그럴 리가 없어요.
사기꾼이라 뻔뻔한 건지 배짱이 센 건지 굳이 그렇게까지 밝히지 않아도 되는데 전부 다 털어놨대. 사기꾼 치곤 너무 솔직하다.
그러게요. 꼭 비난받으려고 작정한 사람 같았어요.
암튼 둘은 완전히 끝난 거네. 그 집안도 충격이 크겠다.
넌 다른 말을 하려는데 사랑한다 먼저 말을 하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지 너무 궁금해.